안녕하세요. 게이밍 노트북의 미래를 열다. 2024 프레데터 헬리오스 네오 16. 최첨단 사양과 AI 기반의 그래픽, 그리고 DLSS 3.5 및 최신 CPU i9-14900HX와 뛰어난 그래픽 RTX 4070 시리즈 성능과 더해서 놀라부면서 극적인 네오의 세계로 빠져보세요. 새롭게 출시된 14세대의 인텔 코어 i9 프로세서는 고성능 게임에 가장 최적화된 성능을 제공하며 더욱더 강력해진 멀티태스킹과 2코어로 이전과는 차원이 다른 성능을 통해 더욱더 강력해진 멀티태스킹을 제공합니다. 엔비디아 지포스 RTX 4070 강력한 그래픽 성능 탑재, 16인치 40.64cm, 16:10 비율의 화면으로 어떤 각도에서든 놀라운 몰입도를 제공해줍니다. 또한 500니트의 광량으로 어느 환경에서든 어떠한 컨텐츠든 또렷한 컬러를 구현해줍니다. 초당 240장에 보여주는 240Hz 고주사율을 지원합니다. 높은 반응 속도로 빠르게 움직이는 화면들을 부드럽고 끊김없이 구현해주며 엔비디아 G-Sync 기술까지 더해 게임 중에 발생 가능한 screen tearing 현상도 없애 빠른 화면 전환과 생생하면서 부드러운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Dual 5세대의 Aero Blade 3D 팬은 장착과 liquid metal 사용으로 효과적인 열 전달과 냉각을 실현해 CPU의 성능을 그야말로 극대화시켰답니다. 벡터 heat pipe의 넓은 면적을 통해 열을 빠르게 냉각해 효율적인 cooling 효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 RGB lighting으로 나만의 customizing 완성. 커버 로고, single color RGB dynamic lighting, mode switch key, per mode static lighting, 키보드, 4존 RGB dynamic lighting, 헬리오스 네오 키보드엔 4존 RGB backlight 키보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두 개의 특수기능 키가 포함되어 있으며 프로데터 센스 키로 유틸리티를 실행시킬 수 있습니다. 모드 키로 다양한 성능 모드를 설정할 수 있답니다. AI 기능을 활용해서 주변의 소음들을 제거하고 voice를 선명한 품질로 제공해줍니다. 더불어 3개의 마이크 설정은 어떤 배경소음도 voice를 더욱 돋보이게 해주며 Purified Voice 2.0은 새 마이크 설정으로 장치 전면 음성만 독점적으로 감지해 주변의 배경음성들을 효과적으로 제거해준답니다. 새로워진 프로데터 센스 키를 통하여 더욱 발전된 프로데터 센스 5.0을 손쉽게 실행시킬 수 있습니다. 사용자는 게임에 맞춰 RGB 조명 설정이 가능하고 overclock 관리와 팬 속도 설정 기능 등을 제공한답니다. 그야말로 하나의 앱에서 모든 작업들을 편리하게 수행시킬 수 있습니다.
프로세서 인텔 코어 i9-14900HX 프로세서 24코어 32thread 2.2GHz up to 5.8GHz 36MB smart cache liquid metal thermal grease 메모리 32GB DDR5 up to 5600MHz SODIMM 지원. 저장장치 512GB PCI Gen 4 NVMe SSD M.2 SSD 추가 확장 슬롯 X1 RAID 0 SSD 지원. 디스플레이 IPS 40.64cm 16인치 WQC 2560x 1600 16-10 flicker free DCI P3 100% 240Hz GTG 3 ms 170도 광시야각 500니트 에이서 ComfortView 엔비디아 Advanced Optimus G-Sync 그래픽 엔비디아 지포스 RTX 4070 GDDR6 8GB TGP up to 140W.